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clears throat> 아주 또 꾀꼬리처럼 노래를 배우고 싶으시니까 또 다 또 이렇게 오셨네요. 아, 그리고 오늘은 어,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제 우선 입을 벌리는 법. <clears throat> 대개 우리가 입을 벌린다 하면은 그냥 크게 벌려라, 크게 벌려라. 초등학교 선생님들도 대개 그러죠. <clears throat> 그러는 수밖에 없는 것이 입을 벌리는 게 어떻게 벌려야 노래를 잘하나, 이게 이제 다 궁금한데 오늘은 정확하게 어떻게 입을 벌리는 데 대해서 한번 우리가 살펴보기로 했어요. 입이라 하면 노래할 때 그 입은 어, 입술이가 하나만이 아니고 입 구강을 이렇게 살펴야 돼요. 구강. 그러면 구강이라면 입 안에 있는 모든 그 울리는 부분을 얘기하는 것인데, 그럼 첫째 입을 벌린다면은 이 입술이 들려야죠. 우선 입술이. 그러면 입술 속에 벌리고 보면은 목구멍이 있어요. 목구멍. 목구멍을 벌리라는 얘기예요. 목구멍. 그러면 연구개라는 게 또 있어요. 또 경, 경구개가 있는데, 에, 그러면 목구멍은 이제 우리가 알아들을 수 있잖아요. 목구멍. 침 생기고 이제 밥 생기고 그런데, 그러면 그것을 먼저 들고, 그 다음에는 또 영, 연구개라고 보들보들한 입천장을 연구개라고 그러는 거예요. 입천장의 그 맨 뒤에 부분, 그것도 같이 들어야죠. 그리고 또 그 다음에 경구개는 뭔가 또 입천장에 붙어있는 맨 앞부분, 그것도 올려야 입이 벌려지는 거죠. 또 그뿐이 아니죠. 아래 턱이 또 있어요. 노래에 가장 <laughs> 방해거리도 되고 도움도 되는 게 아래 턱인데요. 그럼 그 아래 턱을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런 거. 그러면 또 아래 턱을 무조건 아래로 잡아당겨도 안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또 이 턱뼈가 있어요. 귀에 붙어 있죠. 밥 씹을 때 이렇게 뭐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 씹는 모습. 그럼 이게 떨어졌다 붙었다 해요. 그게 이렇게 벌릴 때 같이 떨어져 있어요. 소리가 나는 거예요. 그게. 그러면 우리 한번 벌려보면서 한번 해봅시다. 그럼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에 크게 벌려라 하는 거는 좀 못 알아듣는 것 같으죠. 아무것도 노래 모르는 사람한테 입 벌려라 하면은 크게 벌려야만 잘하는 줄 아는데요. 크게 벌릴수록 노래를 못하게 되는 수도 있죠. 그러면 예를 들어서 입을 크게 입술을 하면은 목이 다치는 수가 있어요. 아, 아이고 애기 울 때 아 하면 아 이런 소리밖에 안 나요. 그럼 노래 벌리는 입은 어떻게 벌려야 되느냐. 침 생기는 목구멍서부터 벌려야 되는 거죠. 목구멍. 그러면 그걸 어떻게 하면은 잘 벌릴까 하는 거 생각해 봤어요. 근데 우리가 왜 하품할 때 그럼 대개 하품할 때는 우리가 그냥 피로를 그냥 푸는, 풀고 아주 긴장이 풀고 이럴 때 이렇게 하거든요. 그 모습, 그 자세로 하품 시작하는 거. 그러면 목구멍서부터 열려야 하품이 나오죠? 어디 한번 해보세요. 다. 어, 그럼 처음에 시작서부터 이 입을 갖다 크게 벌리지 않아도 이렇게 했는데 저는 다 다르겠지만 한번 벌려보세요. 어디 한번. 하품 시작. 어, 그 다음에 그만요. <clears throat> 그러면 하품을 시작할 때 하더라도 나중에 하품을 완성됐을 때는 완전히 벌려지는 거예요. 나중에. 그러면 어떻게 생각했느냐면 중저음이라는 게 있어요. 중저음 노래에는. 그 중저음이 뭔가 여러분들 알아듯이 가온 다서부터 한 옥타브 위에 미, 그거를 대개 중저음이라고 음역을 잡아요. 고기 낼 때는 하품 시작하는 모습 다 벌리지 않고 그냥 목구멍 열고 약간 말하는 것 같은 거, 이 정도로 벌려, 벌려야만 노래 소리가 잘 나오거든요. 그 다음에 고음을 낼 때 아주 뭐 하이씨라든가 그런 거는 하품 만개일 때 큰 입을 다 열어야 소리가 나오는 거예요. 목서부터 다 완전히. 그러면 우리는 우선 중저음 한다 생각하고 우리가 한번 벌리고서 우리 저기 한번 조그만 소리를 한번 내볼까요? 내보, 벌려보세요 한번. 어. 그러면 한번 해볼래요? 예, 한번 해보세요. 닝닝 시작. 예, 끝. 그만 됐어요. 그러면은 이렇게 보니까 소리가 참 잘 나오네요. 그러면 이제 그 다음에 높은 음은 이제 이따 하면서 얼마나 벌려야 잘 나오는지는 이제 그 다음에 노래를 봐서 우리가 내보겠습니다. 다. 그러면 그 다음에는 우리가 <clears throat> 뭐를 신경 써야 됩니까? 우선 구강하면은 이 입천장 올리는, <clears throat> 올렸지만 그 다음에 혀가 있어요. 혀. 우리가 틀림없이 말할 때도 혀가 없으면 안 되잖아요. 근데 혀를 그럼 어떻게 처리를 해야 되겠어요? 그럼 예를 들어서 혀가 이러는 사람 참 많아요. 처음에. 이제 그냥 이, 에, 아오 모음만 하는 것이 아니라 노래 부를 때 가사를 붙여야 되니까요. 예를 들어서 자음을 붙일 때 그 시옷 할 때 이렇게 그 혀를 안 떼면 노래가 안 되지요. 그래서 혀를 그럼 어떻게 놔야 되느냐 하는 것은 이렇게 적당히 이제 아까 입을 벌린 상태에서 혀를 이렇게 딱 까는 거예요. 깔면서 혀끝이 아래 이틀에 달까 말까 할 정도로 힘을 빼고 그렇게 어디 한번 만들어 보실까요? 어디? 어, 잘 놨네 학생.
그러면 어디 학생 한번 일어서서 한번 해보시겠어요? 어디 한번 그 혀놓는 아직 조금 있다가 예, 참 잘 놓았네요. 그럼 그다음 어디 또 어디 또 누구 한번 어디 누가 잘 열었나 한번 해보세요. 다 같이 해보세요. 시작. 다. 아, 입을 다 그렇게 혀 끝에 놓고. 아, 예, 지금은 뭐 아직 노래를 안 하고 그냥 벌리니까 다 된 것 같으네요. 어, 그래서 이제 그러면은 그래서 이렇게 혀를 제자리에 놓지 않으면은 소리가 안 나옵니다. 그게. 그 다음에 아까 턱뼈라고 그랬는데 이게 이렇게 딱 이렇게 딱 이렇게 붙으면은 절대로 노래 소리가 안 나와요. 이거 그래서 이렇게 벌리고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지난 시간에 잠깐 얘기했지만 이에 아오를 이에 아오를 다 정확하게 입을 벌리지 않으면은 소리가 안 나온다고 그랬어요. 그러면 이 나는 것이 닝닝이라고 그랬나요? 해보세요. 시작. 닝닝 닝닝. 예. 그 닝닝닝을 낼 때 이 구강 구조가 지금까지 설명한 그 구강 전체 구조가 안 되면 그 소리도 못 내는 거거든요. 그리고 또 코를 열어야 돼요. 또 입만 아까 열으라고 그랬는데 지금 코가 닝닝을 안 열으면 음. 소리가 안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코를 한번 막고 에 하면은 왜 저런 무슨 뭐 딱따구리 새들도 깨깨깨 소리만 나는데 내가 아 정원에 가보면 깨깨깨 하는 소리 나면 아 너네도 좀 저 깨꼬리처럼 코 좀 열고 비강 좀 울리면 그렇게 듣기 싫은 소리가 안 날 텐데. 근데 다 그런 새들도 있어요. 딱따구리 깨깨깨깨 그래요. 아주 듣기 언짢지요. 그리고 그리고 개구리들도 깨깨 막 하는데 그 새들은 그 비강을 쓰는 거죠. 그 부리를 뾰족하게 내놓고 비비비 이거를 비강이 코를 안 열으면 이런 소리가 안 나요. 그럼 여러분들이 코를 한번 이렇게 코 속을 벌리고 아까 같이 입을 정확하게 열고 한번 비비 해보시겠어요? 시작. 비비. 다 잘 내네요. 어디 한번 저기 저 우리 학생 한번 해보겠어요? 요리 나와보세요. 어, 그렇게 하고 비비비 아까 같이 열고 시작.
비비비.
아유 참. 근데 요 아래턱을 조금 더 내리고 시작.
비비비.
아유 잘하네요. 아주 너무 잘했어요. 어디 또 누구 하나 한번 해보시겠어요? 어디 혜원이 한번 해. 네, 시작.
비비비.
아우, 너무 잘하네요. 아유 진짜 다 같이 해보세요. 시작.
아주 너무나 코를 많이 잘 열었어요. 그래가지고서 그 우리가 코를 안 열면 그렇게 노래는 못 내죠. 듣기도 언짢고 생소리 막 깨깨 그런 소리밖에 안 날 겁니다. 그래서 오늘 입 여는 데 대해서 이제 하는데 앞으로도 노래에 따라서 이제 입을 안 열면은 또 노래가 안 되니까 그런 데 대해서 계속 또 우리가 살펴보기로 해야 될 것 같죠. 근데 아래턱은 어떻게 놓느냐. 아주 그 아래턱이고 말썽을 잘 부려요. 근데 아래턱이 이렇게 나오면은 방해해요. 소리 나오는 거. 이게 어떻게 하는 거냐. 그런 웃입술, 아래 입술을 웃이틀 있죠? 여러분들 이틀, 웃이틀. 그리고 아래 이틀 있죠? 그러면 이 아래 이틀은 웃이틀 밑에 놓는 거가 안전합니다. 이렇게 이렇게. 밑으로 들어가면 됩니다. 아래 이틀이 웃이틀보다. 어디 해보실까요? 네. 어디? 예, 다 해보세요. 자기가 웃이틀보다 아래 이틀이. 그리고 거울을, 손거울을 갖고 보는 게 아주 안전해요. 초보자들은 대개 어떻게 했는지 잘 안 보이잖아요. 그래서 거울을 보고 그걸 자꾸 연습하셔야 됩니다. 다음에는 아마 손거울을 좀 갖고 오는 게 좋을 겁니다. 그래서 아래 이틀에다 놓고 아까 같이 입을 벌리는 겁니다. 그리고서 한번 아래 이틀을 내리고서 한번 잉잉 다시 해보세요. 잉잉잉 시작. 잉잉. 그러면은 보세요. 그 자음 같은 거 비, 비, 비음을 할 때도 비 같은 소리 날 때도 그렇게 띄고 하셔야죠. 이렇게 이를 붙이면은 소리가 잘 안 나와요. 그럼 비비 이렇게 띄고서 해야지 비비 이러면 안 되는 거예요. 항상 아래턱을. 그런데 그것이 연습이 필요하다는 거 오늘 말씀드려요. 그 연습해 갖고 오셔야 돼요. 노래를 하시려면 항상 아래턱을 밑으로 내리고 웃니틀보다. 근데 여러분들 오해하는 거는 아래턱을 아래로 잡아다니는 것이 아니에요. 대개 턱을 내려라 그렇게 설명을 해요. 대개 음악 선생님들이 턱을 내려라 턱을 그러는 걸 못 알아듣고 턱을 아래로 막 잡아다니는데 그러면 노래가 되지, 소리까지 잡아다니게 돼서 노래가 안 되죠. 단 웃니틀 밑으로 살짝 이렇게 밀어넣는 거예요. 말할 때 자연스럽게. 그리고 목을 열고 그것을 이제 집에 가서 좀 연습을 해보시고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입여는 데 대해서 오늘 대강 살펴보았습니다. 그럼 오늘 이제 우리가 살펴볼 일은 뭐냐면은 어택이에요. 새부리 어택. 지난 시간에 그 많이 우리가 살펴보았죠. 그 우리가 새부리에 대해서 한참 뭐 역사적으로도 우리가 봤고 이태리 사람들이 새를 좋아해서 그 음악 형식에까지 그 꾀꼬리 소리 그런 것을 이렇게 넣었다는 거. 그래서 우리는 지난번에 그 용어 배운 것 좀 한번 해보실래요? 생각나요? 어?
예, 해보세요. 시작. 고, 고, 고르겠지요. 예, 아주 그냥 학생, 아주 기억력이 좋네요. 고르겠지요. 한번 더 해보실래요?
고르겠지요.
예, 고르겠지요. 고르겠지요. 시작.
고르겠지요.
그것이 뭐라고 다 생각나죠? 이제 그러니까 그것이 꾀꼬리들이 비비베베고 우는 그런 것도 고르겠지요라고 부르고, 음악 형식에서 또 그런 콜로라투라 소프라노가 막 정말 연주하는 그 모습, 그, 그 부분도 고르겠지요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그 벨칸토라는 것도 역시 새부리로 그렇게 아름다운 노래 소리 내는 것을 갖다 흉내내서 된 것이 아닌가. 그건 짐작이에요, 제 짐작. 그 왜 그러냐면은 벨칸토라는 발성법이 희박해지고 요새 찾아볼 수가 없다는 말도 있지요. 그것은 제 상상인데요. 국악 가수들이 왜 막 따라서 배우잖아요. 그 시조 읊을 때. 그러면 그거를 갖다 그 제자가 이제 따라서 부르면 그 제자도 또 자기 제자에게 따라서 불러요. 저도 좀 가봤는데. 근데 그것이 따라서 부르면은 어디 이렇게 특별한 기록이 없고 녹음이 없는 한 그걸 참 흉내내기 힘들거든요. 그래서 벨칸토 창법도 아마 그래서 서로 따라서 이렇게 하다가 지금 역사가 흘러서 이 흔적 찾아보기도 좀 힘들다고 그러거든요. 근데 이제 대개 우리가 짐작해갖고 요런 것이 바로 벨칸토가 아니었었나. 그리고 벨칸토 창법이라고 하면은 그, 어, 레, 아주 그 레제로하게 부르는 콜로라투라 소프라노 그거를 상상하지 않습니까? 그거를 갖다가 아, 벨칸토 창법으로 노래한다 이렇게 하는데, 그래서 우리도 이제 새부리를 생각해 봤어요. 저는. 아, 그러면 꾀꼬리나 그 종달새들이 뭘 하나 하고 이렇게 살펴봤더니요. 부리로 역시 이렇게 벌려가지고서 굉장히 하는 걸 저기 아침에도, 오늘 아침에도 바로 봤네. 아침에 그 케이비에스에서 저 보여주더라고. 새들 우는 거 보셨어요? 나는 특히 그 새 우는 소리에 대해서 관심이 많으니까 뭐 핵이야 꾀꼬리도 한 삼 년 길렀거든요. 그래서 쟤가 넌 어떻게 그렇게 이쁜 소리를 내니 하면서 보면은 아주 정말 너무 긴 프레이즈를 갖다 그렇게 노래를 부르는 거예요, 꾀꼬리가. 그래서 보면 가만히 보면은 또 꼬리를 이렇게 이렇게 할 때나요. 매미도 작년에 한번 이렇게 잡아가지고 봤어요, 매미. 근데 매미 이렇게 울 때 보세요. 꼭 그래서 내가 상상이에요, 이건. 우리의 골반을 써야 되잖아요. 소리 낼 때 이렇게 숨 연습 이제 앞으로 호흡 연습할 때 얘기하지만, 근데 꼭 새들도 이럴 때 소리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나도 학생들에게 이 골반을 꼭 이렇게 조이는 것도 말을 하고 그러는데, 그래서 그 부리, 부리와 더불어서 그렇게 하는 거죠. 그래서 내가 새부리 어택이라는 용어를 쓴 이유가 바로 그거거든요. 그럼 새부리 어택이라는 것이 도무지 생소하다.
그렇게 생각할지도 모르지만 역시 우리가 하고 있는 거예요. 그걸 갖다 내가 그냥 거기다 붙여본 거죠. 그러면 역시 새부리 어택이라는 것을 어떻게 하는 것인가 하는 걸 오늘 조금 예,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러면 어택이라는 것이 무슨 소린가부터 우리가 좀 짐작이라도 해야 될 것 같지 않아요? 어택이라는 것은 노래 시작할 때 첫 번 시작하는 그 음을 얘기하는 것인데 그, 그 포지션. 그럼 대개 어떻게 대개 우리가 짐작할 것인가? 무조건 어택 어택 하면은 참 나도 못 알아들었었어요. 그러면 어택을 잘해야 그 멜로디를 성악적으로 할 수 있다, 예술적으로 할 수 있다 말은 하지만 어택이라는 것을 도대체 어떻게 하는 것인가는 아마 좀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지 않아요? 그래서 그 어택은 한마디로 예를 든다면은 예, 음, 물론 뭐 음악 사전이나 이런 데는 설명한 거를 지금 그대로 한다면은 역시 좀 혼돈을 일으킬 것 같아서 예를 들어서 붓글씨 쓰는 사람이 붓글씨를 이렇게 한 획을 이렇게 다 그릴 때 또 미술 그리는 사람도 첫 획을 딱 할 때 그 먹이나 물감을 이렇게 해갖고 첫 번 할 때 이렇게 막 손에다 힘을 주거나 바로 하면은 그게 이렇게 해서 안 찍어질 거예요. 맨 처음에 찍는 가늘고도 아주 그 예민한 그 점 시작하는 거. 그럼 그거를 이렇게 어느 정도 이렇게 준비를 해가지고 탁 멈췄다가 탁 한다는 거예요. 아, 그리고 저 그 포환 던지는 얘기를 가끔 하는데 학생들에게 이렇게 포환 던지는 선수들이 그걸 갖다 던질 때 준비를 안 하고 그냥 그냥 던지면 멀리 안 나가지요. 발등에 떨어진다 그래요, 저는. 그럼 큰일 나죠. 그럼 어떻게 던져야 멀리 나갈까? 그러면 역시 처음에 준비가 있어요. 이렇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하다 딱 멈췄다 딱 하는 거죠. 그래야 멀리 나갑니다. 또 넓이뛰기 여러분들 다 해보셨죠? 넓이뛰기. 넓이뛰기 하는 선수가 굴를 때 이렇게 이렇게 굴르는 건 뛸까 말까 하면서 이렇게 굴, 멀리 뛰는 준비예요. 하다가 몸을 이렇게 가지고 뜁니다. 저도 조금 해봤죠, 고등학교 때. 그럼 이렇게 뛰어가다 이렇게 해야 멀리 나가지 그냥 이렇게 가면 멀리 안 나가요. 그런 것 같은 거 아닌가. 근데 그건 확실한 것 같아요. 그래서 노래 시작 때 준비가 필요하다는 거. 역시 노래